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오늘의 처음 문은 광란의 개판이었다.
아,
말파이트 세 개 좋았다.
내.
크립을 통해 시비르 다리 이성이 붙어주기도 했다. 첫 번째는 무지개 증강이었다. 방랑하는 조련사로 시너지를 정해서 가기로 했다. 행운, 용군주, 사신, 당연 행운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 현재 코브코도 안 나온 상황, 이성들이 잘 붙어주었으니 일단 사 레벨 찍고 이겨보도록 했다. 그런데 찬란한 워모그를 두른 말파이트, 그래도 저 허수아비까지 첫 전투에 다섯 마리 배치라 다구리로 돌을 깨부술 수 있었다. 천 개를 키아나로 넣으며 결투가 차라리 삼천 개를 가고 삼십 원 이자까지 챙겼다. 삼 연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갈리오가 방어 아이템을 추가했다. 벨트, 지팡이를 먹었다. 티모가 나와주며 오 레벨 찍고 일 호를 돌렸다. 코브코도 나왔고 조이도 나와주는데 모두 다 팔고 일단 행운을 맞췄다. 오십 원을 맞추며 다시 잘 질 수 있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자연빵으로 트타가 나와주며 이 라운드에 오 행운을 맞출 수 있었다. 광란의 개판이기 때문에 크립에서 돈도 아주 많이 얻을 수 있었다. 그럼에도 삼십 스택이나 구십오 스택을 노려 행운을 하나 더 추가해 칠 행운을 노릴 수 있으므로 더 져야 했다. 아직 그래서 더 레벨업을 하지 않고 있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시원하게 여기서 행운 문장이 나와주면 좋을 텐데 아이템이나 더 얻어야지 했다. 벨트, 연운, 조끼, 재조합기가 나왔다.
없군요.
워모그와 덤블조끼, 탱템을 먼저 만들어놨다. 상대들을 조금씩 잡을 순 있었으나 혹시나 이길까 하는 마음에 아주 잘 지고 있진 못했다. 초밥에서도 행운인 애니를 먹었다. 계속해서 행운 시험. 한두 마리 정도만 잡아줘도 뭐 만족이었다. 난동꾼을 모으기도 하는데 탐켄치 이성을 만들었다. 여기서 아주 확실하게 지면서 삼십팔 스택을 만들었다.
으로 전해지지.
이렐이 나와 넣어주며 결투가 갈리오로 난동꾼의 이야기꾼까지 맞출 수 있었다. 티모 이성의 갈리오 이성은 너무나도 좋았다. 뒤집개도 나와주는데 갈리오 이성을 만들었다. 비전 마법사를 맞추기도 했다. 조이 이성을 만들었다. 탱템은 모두 갈리오에게 마저 아이템을 먹어주고 뒤집개는 이야기꾼을 만들었다. 그러면서 잠시 비전 마법사를 빼더라도 오 이야기꾼을 맞췄다. 대천사를 만들었다. 모모그를 만들었다. 여기서 이겨야 삼십 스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템을 아끼면 안 됐다. 그런데 마침 이성작이 안 된 결투가를 만나며 아주 기분 좋게 이길 수 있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기분 좋게 행운이 바로 나와주진 않은 상황, 재조합기가 두 개나 있으니 결투가를 돌려볼까 했다. 이제는 삼십 스택 익실현. 아주 아주 좋았다. 특성의 고서가 나와주긴 했다. 얘를 까보고 행운이 안 나오면 만들 수 없는 상징을 골라 결투가와 같이 돌려줘야겠다 했다. 이제 까보자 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대로 행운이 나와줘 행운 갈리오로 하고 티모까지 넣으며 꿀잼 칠 행운을 맞추었다. 꽤 빠르게 칠 행운을 맞출 수 있었기에 이거 맞더라도 행운 시험을 계속 눌러서 오랜만에 최종 보상을 받아봐야지 했다. 행운이 고서에서 나왔기에 결투가를 재조합할 이유는 아직 없었다. 더 지켜보기로 했다. 장갑을 먹었다. 이제 계속 행운 시험, 이를 페어에 복원을 만들었다. 행운 시험을 해도 보상을 하나씩 받을 수 있으니 점점 더 강해질 것이었다. 성배를 조이가 받게끔 해야 하는데 잘못 났다. 그래도 괜찮겠지 하는데 갈리오 차이, 상대 갈리오가 우리 갈리오보다 훨씬 더 단단했다. 우리 조이와 이렐의 스킬이 상대 뒷라인까지 닿아도 저 갈리오 자체를 뚫을 수가 없었다. 결국 티모는 갈리오와의 독대 바로 찢겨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마침 지팡이에 곡궁, 구인수를 만들었다. 지금 마적각이 없기 때문에 스태틱을 만들었다. 좀 아슬아슬하긴 했다. 질 줄 알았는데 간발의 차로 먼저 찢을 수 있었다. 이렐 이성을 만들었다. 이건 좀 큰데 했다. 아이템은 장갑으로 골랐다. 구렙을 찍었다. 리신을 넣으며 사결투가를 맞추었다. 피바를 만들었다. 좀 있으면 미친 개를 잡아야 하니까 흡혈을 넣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했다. 아, 결투가가 겹치면서 둘 다 애매해진 거구나 했다. 심지어 이렐은 또 나한테 잘 나와주면서 아주 난감할 결투가들이었다. 계속해서 행운시험 지원 아이템은 탱템이 좀 모자라 보여 란두인으로 골랐다. 다시 만난 든든 갈리오. 이제는 좀 다를 걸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애니 이성을 만들었다. 또다시 이겨주고 태블망이라도 먹었다. 어느덧 이백 스택이나 모았다. 방파를 만들었다. 코브코에겐 태블망. 생각해보니 애니에게 치감이 있으니까 다른 거 먹었어야 했는데 뭐 애니가 아직 많이 단단하진 않으니 애니에게서 멀리 있는 친구들을 지지는 용도로 생각해야겠다 했다. 미친 개 크림 라운드에서 최종 보상을 받을 수 있었다. 최종 보상으로도 개도 잡고 아주 맛있을 것 같았다. 심지어 플레이어 체력 증가로 게임을 더 길게 가져갈 수 있었다. 그런데 스택이 더 쌓였네? 왜 이백오십일 스택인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좋아. 바로 이익 실현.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세트가 계속 나오는데 세트 삼성인데 또 계속 나온다? 흥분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미쳤다. 삼성 세트가 두 배는 못 참지. 참으로 참을 수 없었다. 최종 보상으로 오코 삼성을 두 개 얻는데 이게 세트 세트가 나와버린 것이었다. 행운을 넣어 칠 행운을 유지하고 하나는 탱 세트로 하고 또 다른 세트에겐 도장을 줬다. 궁금한 건 대체 둘 중에 누가 운동을 할까 했다. 둘 다 운동하진 않구나 했다. 왼쪽 세트가 운동을 하는데 그 와중 이렐의 칼날이 깨알같이 들러는 거 아주 효율적이었다. 세트가 둘 다 찍어버리는데 미쳤구만 했다. 다시 계속 행운시험을 또 해보자 했다. 미친 개를 들어서 운동하는 삼성 세트가 두 배는 최초이지 않을까지 않을 수 없었다. 이번엔 미친 바위게 딜에 들어오는데 그대로 세트가 찍어버리니까 바로 컷해버렸다.
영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다른 애들 삼성도 좀 노려볼까 했다. 이렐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아이템은 블루 하나, 구원도 하나 골랐다. 이번에도 왼쪽 세트가 운동을 하는데 저 친구가 계속 운동을 해 공격력이 계속 올라갔다.
영감이 결여된 공허하지.
평타 한 방 한 방이 핵폭탄급이었다. 딜량 삼십칠만, 공격력은 사천육백을 넘어섰다. 보상으론 지크를 골랐다. 이번엔 처음으로 행운 세트가 운동을 했다. 한 번 운동을 해도 공격력은 천육백삼십이나 되는구나 했다. 도장 세트는 평타 한 대당 일 킬이 나버리니 스킬을 쓸 새도 없었다.
계속해서 행운 시험을 해 또 꽤 쌓이고 있었다.
항복하시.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
오른의 유물은 정령의 형상으로 골랐다. 오코 삼성을 계속 노려주는데 우디르 이성을 만들었다. 또 운동을 하는 도장 세트, 공격력은 육천을 넘었고 스킬 데미지는 오십만을 넘어갔다. 도자기가 된 왼쪽 세트였지만 오른쪽 세트만으로도 다 찍어 없애버렸다. 이제 상대가 한 명 남았으니까 이익 실현을 해야겠다 했는데 바로 나가버리고 말았다. 이렇게 행운 최종 보상으로 오코 삼성을 두 개 얻는데 세트 삼성이 두 개가 나와버리면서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